맞아야 한다. 가르치는 방법이 맞아야 한다. 맞아야 한다. 아이와 눈높이가 맞아야 한다.
아, 싫다고.
맞아야 한다. 아이와 마음이 맞아야 한다. 맞아야 하는 건 아이가 아니라 어른의 방법입니다. 잘못된 방법으로는 올바른 훈육도 없으니까 아이를 이해하면 방법이 바뀝니다. 보건복지부.
엄마.
야! 너?
아이 키우기 쉽지 않으시죠? 부모의 감정적인 대응은 아동학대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. 마음속에 작은 쉼표를 찍어주세요. 그리고 차분히 바람직한 행동을 격려해주세요. 생활 속 소중한 경험으로 아이가 자랍니다. 아동학대 없는 대한민국, 우리 모두의 책임입니다. 보건복지부.